자, 목적어랑 보어입니다. 목적어랑 보어. 자, 목적어는 뭐 그냥 목적어가 있어요. 을를. 그 다음에 간접, 직접, 간접 목적어 있습니다. 직접 목적어 있습니다. 보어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가 있습니다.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형식에 쓰이는 겁니다. 자, 이거는 사형식 쓰입니다. 이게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 얘는 오형식에 쓰입니다. 주격 보어는 이제 이형식에 쓰입니다. 목적어는 삼, 오 형식에 쓰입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사형식. 음, 먼저 사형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이렇게 쓰입니다. 자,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 보통 옵니다. 음, 에게라고 해석합니다. 에게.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오고요. 을을로 해석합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게 이제 사형식이라는 겁니다. 목적어가 두 개라서 구분한 거야. 어? 아이오, 디오 이런 식으로 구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형식이 있습니다. 오형식. 오형식은요, 어, 주어, 동사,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죠? 이, 이거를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자, 오형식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어, 요게 이제 문장이 됩니다. 문장 가능. 문장, 문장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죠? 자, 봅니다. 자, 실험이 있었어. 실험이 어, 일으켰다. 어, 아주 큰 논란을 일으켰다는 얘기죠. 자, 을를이죠. 을를, 논란, 을를. 삼형식이네 뭐. 을를, 을를, 논란, 을를. 그죠? 그래서 이건 삼형식. 그죠? 어, 삼형식입니다. 삼형식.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이 목적어는요, 명사 같은 놈이 오는 거야. 명사. 얘하고 얘하고 달라요. 이렇게. 어. 달라요. 어, 다르잖아요. 실험과 논란은 다른 거죠. 그 다음에 실험이 주었다. 과학자들에게 커다란 놀라움을 주게 되었다. 자, 과학자들, 사람이 나왔네. 음. 에게, 어, 을를, 뭐 사물 나왔어? 을를로 나왔네. 그죠? 이렇게. 맞죠? 음, 사형식이죠. 사형식입니다. 얘는 특징이 뭐냐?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사물. 근데 얘하고 얘하고 뭐다? 다릅니다. 얘하고 얘하고 뭐라고요? 다릅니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뭐라고? 달라요. 다 달라요. 음, 다 다르죠? 음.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들의 어, 비밀 결혼은 뭐하게 되었다? 커다란 뉴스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 형식이네요. 그죠? 간, 그죠? 자, 이 형식은 자, 봅시다. 주어 동사 다음에 여기에 명사가 나왔어요. 자, 이게 이제 보어가 나왔는데 이 보어 중에 명사 보어가 나왔어. 얘하고 얘하고 뭐다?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똑같은 거 아니에요. 됩니다. 그리고 얘가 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가, 가도 됩니다. 말이 됩니다. 빅 news는 뭐냐면 그들의 비밀 결혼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형식에 나오는 동사가 있어. 이거는 비동사. 바꿔도 말이 어, 됩니다. 비동사를 바꿔도 뭐가 된다? 말이 된다. 의미가 전달돼. 그죠? 어, was? 바꿔볼까? was로? 말 되잖아. 음, was big news 되잖아. 그 다음 비밀 결혼은 made people angry. 사람들을 화나게 만들었다. 오형식이죠. 그죠? 오형식. 오형식이죠. 오형식입니다. 어, 목적격 보어가 있으니까 몇 형식? 오형식. S V O C. 자, 이거 뭐라고? 아, 문장이 된다. 자, 그럼 people. 자, 자, 이거 보겠습니다. People are angry. Was 과거형이니까 made니까 were angry. 어, 아니, angry지. 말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런 구조가 된다. 자, 다시 한번 이제 복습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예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그녀의 dream of success, 꿈, 성공하고자 하는 꿈은, 성공하고자 하는 꿈, 이 꿈이 주어야 실질적으로 드디어 come true, 실현되었다라는 얘기죠. 보어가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형식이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알아둬야 될 게 있습니다. 덩어리인데 C O M E come true, 실현되다는 뜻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실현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얘가 있는데 얘가 얘 유사보어라 그래요. 유사보어. 보어 아닌 보어 뭐 그런 겁니다. 그냥 덩어리로 암기하면 돼. come true, 실현되다. 자, 선생님께서 칭찬하셨어. 내 일 노력을 칭찬하셨어. 어떻게? highly, 매우. 부사입니다. 그죠? 목적어죠. 자, 삼형식입니다. 아, 앞에 적어야겠다. 삼형식이죠. 음. 삼형식 특징, 주어랑 목적어가 달라요. 음, 다르죠.
자, 이거 이 형식입니다. 이십오 번. 이 형식 비동사로 바꿔도 말 되죠. 어, her dream of success is true. 이렇게 말 되잖아. 그죠? 자, executives 되겠습니다. 중역이 지명을 했다. 그런 얘기죠. 중역이. 임명, 지명했다. 이 사람은 에블린을 지명했다. 뭐로? 새로운 저 뭐 회장으로 지명했다. 오, 오씨. 오형식이죠? 맞잖아. 에블린 was. 맞잖아. 에블린 was the new president. 말 되잖아. 문장이 되잖아. 오형식. 그죠? 오형식. 자, magician, 마, 마법사가, 마법사가 있습니다. 가르쳐 주었다. 뭐를? The kids에게 가르쳐 주었어. 간접 목적어의 새로운 기술을. 이오. 그죠? 음. 자, 아이에게 묘기를. 그죠? 자, 이거 달라요. 다르잖아. 그죠? 아이, 애랑 trick이랑 다르잖아. 그죠? 그다음 magician하고 아이하고 다르잖아. 사형식의 특징이지 뭐. 자, 너의 거짓말이 파괴해버렸어. 네 거짓말이 파괴해버렸지. 음, 우리의 십 년간의 우정을 파괴했어. 삼형식이네. 어, 특징 뭐다? 얘하고 얘하고 다르죠. 음. 다음 노이즈가 있습니다. From 쭉쭉쭉쭉쭉 construction site 가로주겠습니다. 소음이 있었어. 건설 현장에서 나오는 소음이 drive 하게 했어. 하게 하던 뜻입니다. 나를 미치게 했어. I am crazy. 말되죠? 오형식. I am crazy 말되죠. 자, 그 다음에 The Mystery of the Haunted House. 아이, 왜 이래. 자, 수수께끼 또는 미스테리. 그 귀신 들린 집에 수수께끼, 미스테리가 있었어. 그것이 뭐뭐인 채로 남아있냐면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요걸 비동사로 바꿔 쓸 수 있나? 음, 아니, was, 과거니까 was네. was. was. 말 되죠? 이 형식. 비동사로 바꿔도 되잖아, 이 형식은. 그죠? 됩니까? 그 다음에, 음, 퀴즈. 어, 퀴즈. 입니다. 뼈, 합니다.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가 있어. 얘가 일 수도 있다. 솔루션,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 라는 것입니다. To environmental crisis. 어디에 대해서? 이거 환경, 뭐야? 환경의 위기에 대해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뿅뿅, 뿅뿅. 이거 전치사입니다. to 전치사. 그래서 얘는, 얘는 뭐다? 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다라는 겁니다. 전명구로서 부사 역할에서 부사구다. 그죠? 음. 어, 아니다. 어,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어디 어디에 대한 해결책. 아, 이거 형용사로 봐야 되겠다. 형용사구입니다. 형용사구. 명, 요거 솔루션 명사 꾸며주니까 삼형식입니다. 삼형식 특징. 주어랑 어, 목적어가 다르다. 다르잖아. 플러스 포인트 갑니다. 아이오디오가 나올 확률이 높은 동사, 사형식 동사들 이렇게 등등등 있고 어, 오형식 동사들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암기해야 돼. 영어는 암기해야 되는 게 많아요. 암기 못하면 못 풀어. 동사는 여러 개의 뜻을 가지는 경우가 많아 여러 구조에 쓰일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watch가 있어. watch의 품사가 뭐야? 모릅니다. watch는 동사가 될 수도 있고요. 뭐죠? 어, 명사도 될 수 있습니다. 뭐에 따라서? 역할에 따라서. 그 다음 뭐에 따라서? 의미에 따라서. 의미와 역할에 따라서 동사도 될 수 있고 명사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자, 사과파이 만들었어. 삼형식이죠. 삼형식. 어. 나는 어, 사과 내 여동생에게 사과파이를 만들어 주었다. 사형식입니다. 만들었다, 만들어 주었다 다른 겁니다. 의미가 다른 겁니다. 자, 나는 음, 행복하게 만들었다. 내 여동생을. 오형식이네요. 그죠? 음. I made for the door. door 되겠습니다. 주어. 잠깐만. 이거는 뭐냐? 몇 형식이냐면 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되겠습니다. 이게 go의 뜻이야. go. 가는 거야. 문을 향해서 이런 얘기죠. 일형식. 그래서 예, 동사가 음, 그냥 의미가 정해진 게 아니고 뒤에 나오는 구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겁니다. 뒤에 나오는 구조에 따라서 의미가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비동사 뒤에, 비동사는 크게 뜻이 세 가지가 있어. 비동사 뒤에 전치사가 나왔어. 그러면 어, 이게 있다라는 뜻이고요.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하다란 뜻이고, 비동사 뒤에 명사가 나왔어. 그러면 이다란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비동사도 뒤에 오는 놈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것처럼 이 동사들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